교강사를 돋보이게 하는 PPT 강의 자료 개발 중에서 교강사님들께서 자주 대면 수업으로 활용하셨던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동영상 컨텐츠를 제작해보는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우리가 강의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PT 문서가 만들어져 있다면 이 안에 화면 전환과 애니메이션, 그리고 강사 음성 파일, 스크립트 더빙 파일, 배경음악과 효과음, 동영상 이렇게 준비를 해서 삽입을 해주시면 제작이 가능할 텐데요. 자, 화면을 전환하는 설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슬라이드를 보시게 되면 시작하기, 실행하기, 마무리하기 단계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자, 1슬라이드를 제외한 나머지 슬라이드를 모두 선택하도록 하시고요. 자, 전환이라고 하는 메뉴에 들어가서 우리가 밀어내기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이동 시 우리가 효과음이 발생될 수 있도록 소리에서 파일을 하나 삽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 전환 효과를 넣어 주실 때는요, 꼭 한 개의 효과를 적용을 시켜주시는 게 좋고요. 일관성 유지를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화면 전환 시 타이밍 설정에서는 효과음이라든가 화면 전환 시간을 설정을 해주도록 하시고요. 자, 인트로 페이지인 1슬라이드에는 화면 전환 효과를 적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강의 음성 녹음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워포인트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우리가 선택한 슬라이드에만 오디오 녹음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삽입에 오디오 녹음에 들어가서 빨간색 버튼 눌러주시고 녹음 실행하시게 되면 현재 슬라이드에 오디오 파일이 생성이 될 거고요. 그 대신 여러 슬라이드에 우리가 녹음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슬라이드 쇼에 우리 녹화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셔가지고 녹화 진행을 다 마무리를 하시게 되면 슬라이드 하단 오른쪽에 각각의 음원 파일들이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내 목소리가 자신이 없다라고 한다면, 스크립트는 미리 준비가 되어 있는데 라고 한다면 크로바 더빙이라고 하는 앱을 우리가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회원이면 무료로 15,000자를 사용하시고요. 20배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강의 컨텐츠에 맞는 음성을 선택을 하시고 텍스트를 입력하고 더빙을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각각의 개별 더빙으로도 저장이 가능하겠고요. 여러 개의 더빙을 하나의 음원으로도 저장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 음성까지 녹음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배경 음악과 함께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 음악과 삽입을 하실 때에는 먼저 우리 오디오에서 내가 선택한 배경 음악을 불러와 주시고요. 왼쪽 상단에다가 아이콘을 배치를 시켜주시고 실행은 자동 실행으로, 애니메이션에서는 이전 효과와 함께로 설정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스크립트 더빙 파일을 불러올 때도 역시 오디오에서 파일을 선택해주고 오른쪽 상단에다가 배치하겠습니다. 자동 실행으로 설정하고 애니메이션은 이전 효과와 함께 하는 건 동일하겠고요.
우리가 배경음악 다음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연 시간은 2초로 지정을 해주시고 전체 플레이 시간을 확인을 하고 난 후에 다시 배경음악에 들어가셔서 우리 배경음악의 길이를 trimming으로 잘라주시는 게 좋겠고요. 페이드 아웃으로 부드럽게 사라지게 설정해 주는 거, 그 다음에 볼륨을 낮춰주는 것까지가 우리 이 페이지 제작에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질 때 모두 다 자동 실행으로 설정해 주는 거 중요하고요. 애니메이션에서는 모두 이전 효과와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배경 음악은요, 재생 시간을 고려를 해서 오디오 trimming으로 잘라 주셔야 되겠고, 볼륨을 좀 낮춰 주시고 페이드 아웃으로 해서 부드럽게 재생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체마다 움직임을 줄 수 있는 애니메이션과 효과음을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개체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밀어내기라고 하는 거를 오른쪽 방향으로 지정해 줬고요. 그 대신 지연 시간은 0.5초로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프레임 개체 선택하시고요. 추가 나타내기 옵션에서 압축이라고 한 걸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역시 이전 효과와 함께 설정을 해주시는 거 중요하겠고요. 애니메이션 창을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에서 효과음을 하나 더 넣어주시면 더욱더 좋겠죠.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텍스트 같은 경우는 많이 활용하는 게 나타나기라고 하는 건데요. 나타나기도 역시 이전 효과와 함께 설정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고 지연 시간을 3.5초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옵션 창에 들어가서요. 자, 우리 마우스 더블 클릭 소리라고 하는 효과음을 삽입하시고 문자 단위로 애니메이션이 진행이 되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0.2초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실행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애니메이션과 효과음은요, 이전 효과와 동일하게 적용하는 거, 이것도 역시 중요하고요. 특히 애니메이션의 발생 타이밍에 맞춰서 지연 시간을 지정을 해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해주셔야 되겠고요. 애니메이션 창에 적용 효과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소리를 효과음으로 넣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동영상, 준비된 동영상을 삽입하는 거는 어떻게 삽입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에 비디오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준비된 파일을 열어주셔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고, 자, 이때 우리가 재생에 들어가면은 비디오 trimming이라고 해서요, 불필요한 앞뒤 구간을 잘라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편집이 끝나고 난 후에는 역시 실행을 자동 실행으로 해주시게 되면은 부드럽게 영상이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모든 슬라이드 요소의 삽입들이 다 끝내고 난 후에는 우리가 저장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보내기에서 우리가 동영상으로 만드는 요 과정에서 품질은 고품질 또는 온라인 품질로 설정을 해주시고 비디오 만들기로 저장을 해주시게 되면은 mp4 파일로 생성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요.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우리가 동영상 컨텐츠를 파워포인트로 만들어만 볼 수 있다면 언택트 시대에 발맞춘 또 나만의 차별화된 동영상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의 강의가 조금 더 유익하고 다채로워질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기술교육대학교 능력개발교육원의 ㅣ윤한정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